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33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우리 같이 합독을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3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대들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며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누게 될 말씀의 제목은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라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레미야라고 하는 이 선지자가 시대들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이죠. 예레미야가 왜 감옥에 갇히게 됐냐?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죄악이 관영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죄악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이제 심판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심판하시냐면 갈대아인들의 그 칼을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완전히 그냥 도륙을 내는 겁니다. 이렇게 참 비참한 상태가 된 거죠. 너무너무 죄악이 관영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그냥 놔둘 수가 없어가지고 결국은 갈대아 사람들을 이용해서, 바벨론 사람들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이제 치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뭘 말했냐? 갈대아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스라엘을 이제 완전히 초토화시킬 것이다. 그러니까 대항해서 싸우지 말아라. 그냥 끌려가라. 저 바벨론으로 그냥 끌려가라. 끌려가면 하나님께서 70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 다시 회복시킨다고 약속하셨다. 그러니까 괜히 저 갈대아인들하고 싸우고 바벨론 사람들하고 싸워가지고 비참하게 죽지 말아라. 피 흘리지 말아라. 그냥 싸워도 지니까, 하나님이 개입된 싸움이니까 그냥 조용히 따라가라. 그랬더니 이제 이스라엘 이 관료들이 화가 머리 끝까지 나와가지고 너는 친바벨론파구나. 어떻게 너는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 편이 아니고 저 바벨론 편이 되냐. 그래서 이제 감옥에 가둬버린 겁니다. 근데 어떻게 됐냐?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요. 이스라엘 민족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성전이 다 파괴돼 버리고 많은 사람이 죽고, 그리고 좀 똑똑한 사람들은 다 포로로 다 잡혀가 버리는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되어졌어요. 그리고 오늘 여기 보게 되면은 6절에 보니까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 그 얘기입니다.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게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모든 것을 포로 가운데서 돌아오게 할 것이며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을 다 회복하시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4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그랬거든요. 누구에게? 예레미야에게. 그 예레미야에게 하신 그 말씀을 이제 예레미야가 듣고 이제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무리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다 헐어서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심지어는 다윗성까지 다 헐어버리는 겁니다. 유다 왕궁을 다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이 바벨론 이 군인들하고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오히려 내가 나의 노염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이 유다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고, 왜냐하면 죄악이 너무 강행했으니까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습니다. 완전히 다 그냥 망하게 해버릴 겁니다. 그런데 다시 다 회복하겠다는 거예요. 이미 벌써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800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했던 것들을 예레미야가 다시 그 말씀 붙잡고 다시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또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 말씀을 대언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지금도 그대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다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랍니다. 왜 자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라고 하냐? 요한복음 1장 1절 2절을 보게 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더군다나 창세기 1장 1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말씀 가지고 세상을 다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적인 존재로 우리 인간을 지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우리 인간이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가 된 거예요. 그 말은 뭐냐? 하나님의 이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역사하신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이 백성들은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라 그 얘기예요. 근데 이렇게 엄청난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창세기 3장 사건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죠. 다 잃어버렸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가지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게 되고 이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하나님이 주셨던 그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 살아있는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을 살려내고 우리 육신을 다 살려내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자, 그 말씀을 읽는 자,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그냥 기도하지 말고 반드시 성취될 수밖에 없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라 그 얘기예요. 창세기 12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에 있던 이 아브람을 부르셔가지고요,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잖아요. 근데 아브람 부를 때 그냥 부른 게 아니었었어요. 말씀을 딱 주셨거든요. 너는 복이라. 내가 너를 창대케 할 것이며 너로 말미암아 모든 열방이 복을 얻게 할 것이다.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말씀을 주셨고요. 아브람은 그 말씀 붙잡고 단을 쌓았는데 가병 18명이라고 하는 가병 318명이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이 가병을 하나님에게 허락하셨단 말이에요. 조카 롯을 구원해내는 그 역사 속에 쓰임받는 응답을 누렸어요. 보세요. 이 요셉이 예배를 드리다가 하나님이 어느 날 요셉의 이 가슴속에 탁 말씀이 각인되게 만든 겁니다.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아무도 안 믿어요. 형들도 안 믿습니다. 심지어 아버지 야곱도 안 믿고 이제 요셉을 막 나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야곱은 언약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요셉이 했던 그 말을 마음에 담아두었더라 그랬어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됐죠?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 붙잡고 계속 기도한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요셉이 붙잡았던 그 말씀대로 응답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이뤄가시고 말씀을 성취해 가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라. 이게 되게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 강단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요. 하나님이 이 성경의 이 핵심되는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라 그 얘기예요. 또 다니엘 같은 경우도 이사야가 했던 이 말씀을 붙잡고 예레미야가 했던 이 말씀을 붙잡고 바벨론에 포로 잡혀갔을 때 딱 뜻을 정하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서 말씀 붙잡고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바벨론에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시간이 지나서 70년이 딱 되고 나니까 다 포로에서 귀환하는 일을 이루게 됐단 말이에요. 참 놀라운 일들이죠.
또 초대교회 성도님들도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 붙잡고 딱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실현될 것이다. 그런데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받아야 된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성령 충만을 놓고 기도한 거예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와 이 성령 충만을 놓고 기도했는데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게 되고요. 성령 충만받게 되고요. 정말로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요. 현장에서 은혜 받은 내용을 증거했더니 제자들이 일어나는 응답들을 확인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저 로마까지 쫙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들을 응답으로 확인했던 사람들이 누구냐? 초대교회 성도들이에요. 이렇게 말씀 붙잡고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 사단이 만들어 놓은 이 12가지 이 전략을 무너뜨리는 축복의 주역으로 쓰임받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거냐? 첫 번째입니다. 구원의 약속이에요. 창세기 3장 문제 가운데 빠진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 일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하시고 사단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는 자는 다 구원을 얻고 예수를 믿고 영접하게 되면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쏠랑 옮겨지게 되고, 그리고 정말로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어마어마한 권세를 얻게 되는 겁니다. 이 약속을 믿는 겁니다. 구원 얻는 믿음이죠. 구원의 분명한 약속이셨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더라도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구원받은 자가 구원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 많거든요. 절에서도 기도하고 모든 종교는 다 기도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 나름대로 다 응답 받아요. 왜냐? 뒤에 사단의 역사니까. 나중에 망해서 그렇지 다 응답 받아요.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딱 붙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구원은 이미 영세전에 하나님께서 다 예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그 언약의 여정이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문제 때문에, 그 어려움 때문에 흔들리거나 갈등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승리케 하시기 때문에. 성경을 쭉 읽어보면은 진짜 어려움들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어려움 겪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셉도 어려움 엄청나게 겪었거든요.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노예가 되질 않나, 누명 쓰고 감옥 가질 않나, 어려움을 어마어마하게 겪습니다. 근데 결국은 승리했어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한 사람들은 결국은 승리했습니다. 모세도 왕궁에서 40년 생활하고 이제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지냈습니다. 그 40년이 그냥 40년이 아니라 정말로 뼈를 깎는 고통의 시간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가지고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면서 모세를 완전히 승리케 하신단 말이죠. 성경에 보니까 다 그랬습니다. 다 말씀을 주시고 말씀 안에서 인도해 가시는 가운데 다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오히려 그 속에서 다 승리하는 사람이 됐어요. 다윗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왕을 피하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결국은 승리하는 거예요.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뭘 붙잡고 기도해야 되냐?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분명히 응답하신다 라고 하는 사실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 예수를 믿으면 진짜 구원받는 거구나. 구원받은 자에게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가시면서 승리케 하신다. 이렇게 분명히 약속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하시는데 어떤 내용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냐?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함 주시고 이 땅을 살려야 되겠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를 통해서 정말로 중요한 전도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로 교회를 든든히 세워야 되겠고 우리 후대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빛의 경제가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빛의 경제를 가지고 이제 지역의 이 흑암 문화를 막을 수 있는 교회를 세우게 해주시고 나는 그런 홀리 메이슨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후대들이 정말로 언약의 바톤을 이어서 이 미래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 후대들을 살릴 수 있는 내가 Remnant ministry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정말로 생명 걸고 복음 전하는 이 전도자들을 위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 목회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가 후원할 수 있는 비밀 결사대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정말로 딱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로마서 16장 같은 그런 일꾼들이 세워지기 바랍니다.
정말로 로마서 16장에 동역자, 식주인, 그러면서 보호자, 이렇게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교회를 위하여, 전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주의 종을 위해서 정말로 헌신하는 이 믿음의 사람들이 빛의 경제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누리는 응답들을 저는 성경에서 확인했고 현장에서 확인했습니다. 이 축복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취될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며 우리 삶이 정말로 언약을 이루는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에게 빛의 경제를 회복해 주시고 우리에게 참된 사명을 회복해 주셔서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우리 후대를 살려내며 이제는 주의 종을 섬길 수 있는 이런 비밀 결사되어 또 홀리 메이슨이요 또 Remnant Ministry로서 로마서 16장에 나오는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역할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